오늘은 토요일이고 지금 시간이 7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캠핑에 갑니다. 오랜만에 이 캠코더도 꺼냈어요. 빈티지 하죠? 가볼게요. 갈게요. 이거 앞에 얘네 안 될 것 같아.
다 빼내고 다시 넣어야겠다. 오늘의 날씨는 발기 하나 없는 날씨입니다.
해가 하나도 없어. 야, 이거 소영이가 말한 구름 한 점 없는 날씨 아니야? <laughs> 소영이 이런 날씨 좋아해. 이런 날씨 보고 구름 한 점 없다 해. <laughs> 온통 구름인데. 좀.
태안이 나은 것 같은데?
태안 일단 가보자. 그래. 캠핑장 아주머니가 돌아가라고. <laughs>
다음 날에 와.
안 돼. 연속으로 할 수 있어? 어떡해? 야, 뭐야?
좌회전 하자마자 비 와.
야, 비가. <laughs> 뭐야?
어떡해? 야, 근데 저기 자리 진짜 끝내준다.
와, 저기 진짜 대박이긴 하다.
와.
가위랑 열심히 치면 되지 않을까?
원래 여기가 명당이야?
아, 바람이 시루다다.
와, 야, 여기 안 되겠다. 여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근데 지금이 제일 많이 불긴 해.
야, 미나 저쪽은 바람 불지. 이쪽 바람 불지.
여기 왜 덜 불지? 왜? 어? 아따. 야, 너네는 여기다가 해야 될 것 같아. 이 자리.
야, 저기 좀 도와줘라.
저 이거 하고 갈게. 유리 지금 걸스카우트거든?
나 리얼 걸스카우트 출신이거든요.
아, 진짜로?
어떤 놈으로 할까?
이거는 근데 잘못 알려줄 수도 있으니까. 야, 맞는 것 같아.
뭔가 맞지?
어. 빙빙 둘러서 그냥 속으로. 맞는 것 같아.
오라라라?
잠깐 기다려, 기다려. 저거 찍어야지. <laughs> 응.
이렇게 해. 얘를 이렇게 올려 위로. 우리가 절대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 긴 쪽을 어떻게 해요? 설명은요? 돌려줍니다. 계속 돌려줍니다.
빨리 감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고리 만들어요. 쭉 당겨요. 됐다. 앞은 바다. 우리만 오나?
제일 좋아해.
아, 개웃겨. 딱 정말 이거 하나 있어요. 여기서 샤워도 하고, 네, 다 해야 됩니다. 미쳤다. 롯데마트에 있었나?
롯데마트. 딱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딱 강민아 입맛과 내 입맛을 둘 다
사로잡았어. 어.
짜오.
저도.
근데 이 접시도 되는데 누르면
좋다. 응.
근데 집에서는 안 터져.
뚜껑 잘 안
오.
집에서는 라벨 없는 거야.
떨어져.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이거.
야, 이것이 바로
아이디어. 아이디어.
맞아.
이것이 바로 아이디어.
그래서 <laughs>
<laughs> 이거 근데 이거는 또 쉽게 떼지네, 이렇게 하니까.
쉽게 떼져.
이렇게 하면 또 쉽게 떼죠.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또 쉽게 돌려.
와, 그리고 이거 접시로 써.
접시도 돼.
이렇게 일석삼조.
와. 이 세트는 또 얼마야? 이 티타늄 세트.
39만 원인가?
얼마 안 하네.
올리브 솥밥과 마라샹구리.
원래 지금 이 시간에
생일 축하해. 날씨 너무 좋죠. 여기가 명당 자리. 저희는 여기. 우와.
야, 내 것도 이렇게 말릴래.
잘 가.
그래.
응.
믿는다.
나 치간칫솔이랑 되게 열심히 하거든.
아, 정말 알겠지.
<laughs> 여기 더 재밌더라.
Is very, very extra.
우리 완전 재즈 열풍이네 지금. 아, 너무 맛있어. 기타를 다시 쳐보고 있어. 약 2년 만에. <laughs> 얘는 기타 노드였나 아무튼 그거 교체를 해보려고요. 지금은 약간 플라스틱으로 돼 있거든요. 이 핀도 실버로 구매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등장한 제 기타입니다. 얘는 이렇게 잘 뜯어져. 또 그냥 이렇게 뽑아줘. 아니 벌써 좀 괜찮지 않아? 이 흰색보다? 오, 잘 맞아. 근데 이거 사이즈도 다 재보고 산 거거든?
아, 생각보다 되게 큰데?
그러게. 이제 만 얼마 주고 산 요 통신기 한번 해볼게요. 얘는 앰프에다 꽂고 얘는 기타에다 꼽아볼게요. 되는데? 기존에 있는 액세서리함 색을 좀 바꾸고 싶어서 짜잔! 제가 이 액세서리함을 한 6년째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때 한창 이런 유리도어가 달린 우드로 된 액세서리함을 좀 갖고 싶어가지고 찾다가 여행 상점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 일단 목걸이를 이렇게 길게 저는 놓고 싶어서 좀 사이즈를 큰 거를 찾고 있었는데 이게 딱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유리면이 경사가 이렇게 져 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좀 내부 안감 색깔을 좀 바꿔볼까 해서 이번에 이렇게 블루로 바꿔봤어요. 짠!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뭔가 그 전보다 요 액세서리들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치우자. 오늘은 토요일이고 한스 짐머 콘서트를 보러 갑니다. 슈슈통이랑 오랜만에 FRD 가방 맸어요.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예. 오, 멋있다. 빠밤. 와, 진짜 멋있네.
아니, 좀.
기운할 때도 개미쳤어.
나도.
와. 우리도 약간 리일스 스타일로 하자. 어떡해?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해서 상해에서 사온 셔츠랑 그리고 진짜 잘 입고 있는 마시모토띠 치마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뭐야, 그 나비 넥타이. 오늘 연주회가? 점심으로 얘가 진짜 극찬하는 데가 있거든요.
제 존맛. 진짜 개존맛.
이름이 뭐였지?
그 남기문면. 진짜 개존맛.
거기 마라미엔이 진짜 맛있대요.
간간히 등장하는 제 동생입니다.
맛있겠다.
다 보고 나잖아? 그러면은 다시 첫 번째 장을 보게 돼. 다시 보게 돼. 어, 어, 끝에 부분을 보잖아?
그래, 너 지금 다 보고 다시 보는 거야?
끝에 보고 나서 무조건 앞에를 다시 보게 돼. 아, 아 하면서. 한나 아세요?
아, 야, 헌터헌터 좀 그만 좀 해라. 어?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어울린다.
시계는 잠시 여기에. 예쁘죠? 짠! 마린세르의 패치워크 티셔츠를 샀어요. 사실 이런 패턴들이 개체마다 다 달라서 어떤 패턴이 오게 될지 몰랐거든요. 근데 그냥 무난한 게 온 것 같아요. 살짝 이 블루랑 레드, 옐로우 이 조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시모두띠라고 아시나요? 제가 얼마 전에 IFC몰 갔다가 여기 옷이 예쁘다고는 들었어요. 근데 막상 들어가서 구경은 안 했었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핏도 예쁘고 엄청 얇은 소재여서 진짜 시원하기도 하더라고요. 여기 스터드가 이렇게 박혀있거든요. 근데 이게 무광이기도 하고 엄청 크기가 작아서 그렇게 튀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입었을 때. 그래서 이것도 상해 갔을 때 되게 잘 입었어요. 제가 이거 티셔츠 사면서 얘도 입어봤거든요. 이런 실크 스커트 하나 있으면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서 하나 샀는데 이거 진짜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요. 진짜. 회사 갈 때도 그렇고 이번에 상해 갔을 때도 너무 잘 입었던 그런 아이템. IFC몰 가시면 아시겠지만 저 마시모뚜띠 앞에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 코스도 들어가야죠. <laughs> 제가 팔뚝 부자인데 얘가 살짝 그거를 좀 가려줘가지고 이 티셔츠도 굉장히 잘 입을 것 같더라고요. 얘도 뭔가 하나만 입어도 예뻤어. 여름엔 역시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예쁜 티셔츠가 <laughs> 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그때 상해 갔을 때 구매했던 티셔츠인데 뭔가 색 조합도 그렇고 약간 이런 딱지 같은 패턴이 좀 제가 보기에는 귀엽더라고요. 제가 간혹 가다가 이렇게 저만 귀엽다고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눈일 때가 있거든요. 같이 갔던 사람들은 잘 모르겠다고 하긴 했는데 이 뒤에 이렇게 빨간 색깔 포인트가 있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주머니가 이렇게 달렸어요. 제가 지금 살크업이 돼가지고 쿡쿡밀님의 토닥스프였었나? 아무튼 그거를 계속 해먹고 있습니다. 뭐가 너무 없어가지고 <laughs> 따라해서 먹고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닭가슴살이랑 방울토마토 잘라서 올리브유를 많이 넣습니다. 그다음에 후추를 넣고 소금도 조금 넣어줄게요. 베트남에서 사온 건데 칠리 소스 뿌려서 먹습니다. 이렇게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됩니다. 너무 맛있어.
또 테무에서 샀어요. 제가 얼마 전에 16 프로로 핸드폰을 바꿨는데 그래서 케이스를 이런 새빨간색으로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찾는데 쿠팡은 좀 비쌌던 것 같은데 테무에 정말 똑같은 게 엄청 싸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사면서 얘네도 같이 뜨길래 사놨습니다. 제가 찰리 요 앨범 참 좋아해서 제가 이거 사니까 뭐 테무산 케이스에서 뭐 발암물질이 발견됐다고 하는데 뭐 다 떼다 쿠팡에서 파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그래서 샀습니다. 장화를 하나 샀습니다. 완전 기본으로 챙긴 장화예요. 요 앞쪽에 이렇게 돼 있는 게 좀 앞코가 좀 날렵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999 휴매니티랑 같이 콜라보해서 나온 바람막인데 택 디자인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레몬색, 여기 민트색. 그래서 되게 저한테 없는 색이기도 해서 요거를 한번 구매해봤는데 딱 여름에 걸치기 좋은 두께거든요. 근데 제가 여자 사이즈를 골랐는데 약간 크롭 키가 168이다 보니까 기장이 조금 애매한가 싶긴 하거든요. 러닝하고 막 그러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제 친구 중에 광리카나라고 <laughs> 제 영상에 옛날부터 종종 나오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 우산 그래픽을 디자인했다고 해가지고 샀습니다. 제가 하늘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하늘색을 샀고 되게 엄청 크진 않은데 혼자 쓰기 아무래도 캠핑 같은 거 아웃도어 할 때 이런 우비가 하나 있었으면 참 좋겠다 싶을 때가 있긴 했거든요. 얘 패턴이 좀 귀엽길래 같이 샀습니다. 특히 약간 이런 우비는 여행 갈 때 조금 챙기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나 봐요. <laughs> 저는 이번에 이 레인부츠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